네, 안녕하세요. 보는 재미 즐거움 있는 유튜버 제임스TV의 호스트 이성규입니다. 네, 제 옆에는 네, 우리 충북이 낳은 최고의 배우, 네, 누굴까요? 네, 네, 맞습니다. 정수현 배우님 모셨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더 샤방샤방해지셔.
오늘 좀 샤방샤방하게 하고 왔어요.
아, 그렇구나.
<laughs>
아주 스튜디오를 아주 환하게 빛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9월 27일 청주 예술의 전당 소극장, 우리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소극장 가자! 왜 가야 하냐? 아주 특별한 무대가 펼쳐진다고 합니다. 어떤 무대인가요?
네, 9월 27일 수요일이고요. 7시 30분에 어화 창극단이랑 국악그룹 예미양이 있어요.
오자매.
예, 그렇죠. 두 단체의 주최 주관하는 인생 희로애락을 담다라는 악극을 공연합니다.
악극이란 게 뭐예요?
악극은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옛날부터 불러왔던 그 가요를 그 극에다가 넣어서 그 극 중간중간에 그 가요를 부르는 경우도 있고요.
아, 옛날에부터 불려오던 노래를 그거를 편곡을 좀 해서, 아, 그냥?
예. 편곡 안 하고. 예, 그 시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 시대를 아주,
예, 예. 그래서 그 시대에 맞는 노래가, 가요가 나오는 거거든요.
와, 그 오자매와 우리 정수현 대배우님의 만남 몹시 기대가 됩니다.
그거는, 근데 우리 악극은 좀 다른 게, 지금 말씀드렸던 악극이랑 다른 게, 저희 악극은, 연기도 나오고요.
네. 네.
그리고 국악, 한국무용, 그리고 성악, 팝핀 댄스, 가요 이렇게 어우러져서, 네, 그렇죠, 그렇죠.
와. 야. 종합 선물 세트네.
종합 선물 세트입니다.
우리 정수현 배우님이 드리는 종합 선물 세트입니다.
네.
네. 여러분, 언제라고요?
9월 27일 수요일 저녁 7시 30분입니다.
네, 예술의 전당 소극장.
네.
여러분들이 우리 정수현 배우님께서 준비하신 종합 선물 세트 어떤 맛일까 기대되네요. 꼭.
달콤 쌉싸름한 맛. <laughs> 관람료는 이게 재단에서 이렇게 지원을 받아서 하는 작품이라 무료인데요.
<laughs> 관람료는 어떻게 되나요? 야, 이런 좋은 작품이 또 그냥이야. 와, 우리 청주 시민은 복 받았다.
그러니까요.
야, 여러분, 그 복을 꼭 누리십시오. 네, 여러분, 문화는 즐기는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날에 기부라든지 어떤 한 분들에게는 어떤 특별함이 있다고 들었는데,
네. 네. 이게 무료 공연이긴 하지만 저희들이 후원금을 받아요.
그러니까 개인이나 기업들에게 혹시 여러분 여기에 나는 후원하고 싶다, 우리 청주 시민의 정서와 행복을 위해서 후원하고 싶다 하는 기업이나 개인은 요 아래 여기로 해서, 예, 여러분들이 우리 청주 시민의 정서 함양에 아주 듬뿍 살을 찌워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네, 네, 네. 네, 그런데 그 후원해 주시는 분들한테 특별한 혜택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지정 좌석제예요. 그 무료 공연이지만 미리 이제 좌석이 지정이 돼서 오는 건데, 그 후원해 주시는 분들은 좀 로얄석을 마련했고요.
네. 오,
그리고 <laughs> 예,
아무래도 우리 청주 시민들을 행복하게 하라고 하셨으니까 그래도 조금 배려해서, 예, 좌석을 지정해줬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예, 예, 로얄석으로 지정이 되시고, 그리고 후원자분들이 이제 만약에 저한테 후원을 해주시잖아요. 그러면 저에게 응원 메시지를 저에게 보내주시면 후원금과 함께, 그러면 프로그램 팜플렛 있잖아요.
네. 네, 네.
팜플렛 맨 뒷면에 그 성함이랑 기업이면 기업이랑 그 메시지가 이렇게 올라 실리게 될 거예요.
개인이면 개인.
네.
아, 야, 이것도 획기적인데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정수현 배우 힘내라! 네, 우리 정수현 배우 이쁘다!
네.
라든지 <laughs> 여러분이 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면 방금 말씀하신 대로 또 그런 분들에게 또 이렇게 보온을 한다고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제임스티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나 전하고 싶은 메시지 있으면 하시죠.
네, 이 악극 인생 희로애락을 담다는요, 제가 희수라는 인물이에요.
네.
희수라는 그 여자의 일생을 통해서 희노애락을 다 담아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할머니부터 그 중년, 그리고 30대, 그리고 다시 할머니가 돼가지고 제가 대사를 하고 들어가면 그거에 맞는, 희에 맞는 음악이 나오고, 그거에 맞는 춤을 추고, 또, 네네네.
아, 얼마나 또 기쁠 때는 삼바!
그리고 <laughs> 삼바는 아니에요.
<laughs> 하겠죠?
<laughs> 그리고 노에는 이제 노할로잖아요.
<laughs>
거기에는 분노에 대한 제가 대사를 하고 들어가면 그 분노에 대한 음악과 함께 팝핑 댄스를 이렇게 추고, 네네.
Anger escape. 와, 몹시 말씀만 들어도 기대가 아주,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laughs> 네.
네, 직접 가셔서, 네, 직접 가셔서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감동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직접 오셔서, <laughs> 네. 보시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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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인생 희로애락을 담다는 인생 뭐 있어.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즐겁게 살다 가자. 그거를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아, 이 희노애락의 메시지는 인생 뭐 있어?
네. 응.
네, 이 짧은 생 즐기게 살다, 네, 가자는 그런 메시지라고 합니다.
뭐 있어? <laughs> 네. 네.
여러분, 우리 청주를 대표하고 충북을 대표하는 우리 정수현 배우님의 희노애락을 닮은, 왜, 뭐가?
좀 쑥스러워요. <laughs> 대표한다고 그러니까.
<laughs> 아니, 뭐, 이외에도 많은 작품이 있습니다.
<laughs> 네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직관을 가서 하시게 되면은 정말 그 감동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언제라고요?
9월 27일 수요일 저녁 7시 30분 예술의 전당 소호현장입니다.
네, 우리 정수현 배우가 주는 종합 선물 세트 인생의 희노애락 다 같이 누려!
누려! <laughs>